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께서 지금까지 이제 전세 계약에 대한 꿀팁, 뭐 알아둬야 할 것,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말씀 주셨는데 이번에는 매매 계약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예.
네, 매매 계약할 때 이거는 알아두면 좋겠다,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임대차하고 뭐 크게 다르진 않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계약 체결하기 전에는 내가 살 그 물건, 그러니까 토지나 뭐 그 부동산, 그 건물을 직접 현장에 가서 봐야죠. 현장을 보고 일단 봐야 돼요. 첫 번째 권리 관계는 등기상의 소유자하고 이게 진짜 이 팔려고 하는 사람하고 일치하는지, 그리고 이제 등기상 전부증명서도 뭐 위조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새는 인터넷에 들어가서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면 부동산에 대한 실제 권리관계가 잘 나오거든요. 그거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은 내가 살려고 하는 이 부동산이 있는 그 위치가 지금 뭐 다른 뭐 국토 이용 무슨 계획에 잡혀 있는지 뭐 이런, 나중에 개발되면 또 거기서 철거해야 되니까 그런 관계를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토지 대장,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 특히 건축물 대장인 경우는 지금 살려고 하는 그래서 건물이 거기에 뭐 불법 뭐 증축된 게 없는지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실제하고 잘 맞는지. 그래서 이제 권리관계인 경우는 부동산 등기부가 우선하고요. 어떤 그 부동산의 현황, 이런 거는 이제 건축물 대장이 유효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 체결할 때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신분증을 또 확인해야 되겠죠. 그 본인이 맞는지, 또 신분증 또 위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만약에 대리인이 왔다. 예를 들어서 그 아파트가 부부 공동명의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 매도를 한다 그러면 두 사람 다 나오든지 아니면 그 위임장을 줘서 계약 체결할 수 있는 그런 대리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게 있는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매매 대금, 그 다음에 대금은 언제 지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유권은 언제 넘길 것인지, 그 다음에 가급적 이제 계좌로 넣어주는 게 좋겠죠. 계좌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계약 체결한 이후에 이제 만약에 잔금까지 다 치른 경우, 이런 경우는 매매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매도인과 매수인 같이 부동산 실거래 가격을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신고를 제대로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뭐 과태료에 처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변호사님, 보통 사기를 당하는 쪽이 정해져 있는데 임대인도 세입자에게 전세 사기를 당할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 예. 제가 지금부터 한 2개월 전에 그 사기 예방 강의하러 갔다가 만난 그 집주인 얘기인데요.
저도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경기도 소재 아파트를 이 사기꾼이 이제 임차인이죠. 보증금 2억 6천만 원에 임대기간 2년 이렇게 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은행에서 이제 전세금 보증금 대출 80%까지 되거든요. 2억 대출 받고요. 그 다음에 자기 돈 4천만 원 대고, 그 다음에 대부업체로부터 2천만 원을 대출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부업체에서 이제 자기네들이 빌려준 돈에 대해서 그 임차인한테 채권 양도 통지를 받았습니다. 채권 양도 통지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임차인은 2천만 원에 대해서는 수령 권한이 없죠. 물론 은행에서 이제 대출금 받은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채권 양도 통지를 받은 대부업체한테 2천만 원을 갚아야지 임차인한테 갚으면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그냥 또 대부업체도 또 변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임대차 계약이 이제 종료가 됐어요. 그래서 사기꾼인 임차인이 하는 얘기가 2천만 원은 당연히 뭐 은행 관련이니까 문제고 나머지 이제 6천만 원을 다 자기한테 돌려달라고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는 지는 4천만 원만 받으면 되고 2천만 원은 대부업체한테 줘야 되는데, 근데 집주인은 한 2년 정도 지났으니까 이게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은행 것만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6천만 원을 깜빡 잊고 그냥 다 임차인한테 다 줬습니다. 그러나서 이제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법원에서 집주인한테 대부업체한테 그 2천만 원 갚으라는 지급명령이 날라오는 거죠. 그걸 받고 깜짝 놀라서 이제 저한테 어찌하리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대부업체에 빨리 이건 갚아야 되는 거고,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사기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채권 양도 통지까지 다 했는데 한 2년 지났다고 깜빡 잊고 있는 이 집주인한테 이렇게 사실관계를 얘기를 안 하고 착오 상태를 이용해서 돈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사기죄로 이제 제가 고소장을 대신 써줬는데요. 지금 이제 수사 중에 있는데, 만약에 사기가 안 된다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전에 내가 한번 유튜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착오로 이제 내가 송금한 경우 있죠. 돈을 갖다가 착오 송금한 돈을 갖다가 함부로 쓰면은 그게 점유 이탈물 횡령죄가 된다는 게 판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이 기망 상태를 이용했기 때문에 사기죄가 된다는 거고, 만약에 그게 인정이 안 된다면 최소한도 점유 이탈물 횡령죄는 된다. 이게 둘 중에 하나로 처벌해달라고 이렇게 고소장을 써줬고요. 얼마 뒤에 이제 그분한테 연락이 왔는데 사기꾼인 임차인한테 연락이 왔답니다. 내가 매달 얼마씩 갚아줄 테니까 이 고소 취소해달라고. 지금 아직 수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망, 착오 상태를 이용해서 돈을 또 받았기 때문에 사기죄가 인정될 수도 있다라는 걸 보고, 아, 변호사님 정말 이거를 캐치를 잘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